유튜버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이 대나무 하나를 가지고 발에 자극을 주어서 건강을 증진시키는 맨발요법입니다. 오늘은 대나무 밟기, 대나무 구르기로 발바닥에 자극을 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오장육부의 기능이 강화됩니다. 발바닥이 따뜻해지며 또 이 발바닥은 제2의 심장이라고도 할 정도로 굉장히 발바닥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불면증, 스트레스에도 좋으며 족저근막염, 무좀, 하체 강화, 무릎 통증에도 좋습니다. 전신에 활력을 주어 건강증진에 큰 도움을 줍니다. 머리와 눈이 맑아지고 치매, 뇌질환, 고혈압, 두통에도 매우 좋습니다. 하루에 5분 내지 20분 정도 꾸준히 실천해 주시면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병 없는 우리 세상을 위하여 같이 힘차게 같이 서로 실천합시다. 그리고 노력합시다. 자, 지금부터 대나무로 대나무 밟기, 대나무 구르기, 발바닥에 자극을 주어 인생의 보람찬 건강한 생활을 이 대나무 하나로 한번 시도 한번 해봅시다. 자, 발바닥 놓고요. 자, 의자 준비했습니다. 의자를 잡고 천천히 구부립니다. 이 발바닥 처음 하신 분들은 이 대나무를 구르면은 굉장히 아픕니다. 그만큼 발바닥에 순환이 잘 안 된다는 뜻이죠. 자, 우리가 열심히 발바닥 자극을 주는 이 실천을 하시면은 통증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아까 이야기한 말대로 전신에 활력을 주어 건강에 보람된 건강생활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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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자, 한 발로 구르기입니다. 쭉, 쭉. 자, 밟아주시고 시원하게 밟아주세요. 강하게 쭉, 쭉, 쭉. 다시 왼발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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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자, 굴려주시고 올라가 가지고 다시 밟습니다. 우리가 하루에 20분 내지 5분 내지 30분 꾸준히 실천해 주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병 없는 세상 만들기, 우리 다 같이 동참해서 나의 건강을 좋게 하고 또 가족의 건강, 그리고 나라의 건강, 국가의 건강, 국력은 체력이라는 말이죠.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이 쉬운 방법으로 건강을 좋게 유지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자, 오늘은 간단하게 쉽게 이 대나무 하나를 가지고 건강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렇게 이 대나무 한 10,000원 정도 할 겁니다. 인터넷에서 사면 되거든요. 이래 손바닥도 두드리면, 아까 발바닥을 자극을 줬는데 이 손바닥에도 열을 두드려 주면은, 열에 자극을 주면은 굉장히 건강에 좋겠죠. 자, 두드려 주시고, 그죠? 손바닥에 자극을 주는 겁니다.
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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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자, 오늘은 이것으로 오늘은 이제 끝마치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